귀한 분을 한 분을 모셨어요, 이곳에.
주여 아멘.
할렐루야. 아, 이름도 참 아름다워. 스페이스길 카페를 운영하고 계신데, 제가 전도할 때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교회 나오시라고 얘기하면 막 나갈게요, 나갈게요 그래요. 근데 막상 딱 그날이 되면 어? 나오셨네? 할렐루야. 안 나오거든요, 대부분. 그래서 어제 또 태봉동에 물이 얼어가지고 수돗물이 터진 걸 걱정해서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진짜 터졌어요. 그래서 그 잠그고 올라오면서 또 스페이스길에 가서 도장 한번 더 찍으려고 어저께 카페를 찾아갔어요. 근데 이제 다 마시고 헤어질 때 우리 이름도 보통 이름이 아니야. 인기야, 인기. 인기가 얼마나 많은지. 손인기 사장님이 목사님 내일 뵙겠습니다 그러면서 인사를 하시는 거야.
아멘.
그래서 어제 제가 잠을 설쳤다는 거 아닙니까?
주여 아멘.
잠깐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환영의 박수 한번 올리겠습니다.
아멘.
손인기 사장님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누가 전도한 건지 모르겠어. 이정수 집사가 소개해서 내가 <laughs> 그러니까 합작이라고 하자고. 할렐루야. 아, 오늘 본문 말씀을 바로 들어갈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하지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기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시편은요 백십칠 편이 가장 짧아. 그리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제일 짧, 짧아요. 두 번째로 짧은데 백십칠 편은 이 절로 돼 있어요. 근데 오늘은 삼 절로 돼 있는데 어, 젖된 아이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우리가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 이정수 집사님도 음식을 꽤 곧잘 아시더라고. 음식에 대해서 뭐 자취를 하신 분들이 많이 안 돼요. 음식에 대해서. 근데 음식을 맛나게 하려면 엠에스지를 넣는다 그래요. 근데 엠에스지를 넣으면 맛은 있는데 몸에는 좋아요, 나빠요?
나빠요.
별로 좋지가 않잖아요. 어제 대화가 중, 대화 중에 우리 사모님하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나는 음식에 대해서 모르니까 요리를 잘 못하니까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뭐 다시마가 나오고 뭐 다시마 육수가 나오고 막 얘기 나오는데 하여간 그런 과정 가운데 가장 그 음식 맛을 살리려면 많은 재료가 필요 없다는 거야. 그리고 그 재료만 살렸을 때 몸의 건강에 좋다고 얘기를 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봐도 그래요. 음식이 맛은 있는데 맛있게 만들려고 거기다가 자꾸 재료를 넣다 보면 몸에 나쁜 건데도 불구하고 맛을 살리기 위해서 넣다 보면 먹을 때는 좋아. 먹을 때는 무지하게 좋은데 먹고 나면 서서히 자기 몸이 나빠진다고 그러죠. 예수님의 믿음 생활도 그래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가장 심플해야 돼요. 본연의 맛을 떠나서는 안 되는데 여기서 본연의 맛은 예수님입니다.
아멘.
예수님 그분 외에 다른 엠에스지를 넣으면 먹을 때는 화려하고 맛있고 좋은데 나중에는 영혼이 다 썩어서 죽는 거죠.
아멘. 아멘.
오늘날에 교회가 우리 안수 집사님 기도한 것처럼 진짜가 사라지고 있잖아요.
주여.
가짜 엠에스지를 자꾸 넣다 보니까 손가락질을 당하고 인정을 자꾸 못 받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계속 강조하는 게 뭐예요? 가짜가 되지 말고 진짜가 되자는 거죠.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은 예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가면서 찬양한 노래예요. 시편 이 자체가 찬양인데 저는 이 시편을 보면서 이 시편을 보다 보면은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말을 꺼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들어요. 보니까 하나님을 사모하면 그런 찬양이 나올 것 같아요.
아멘. 아멘.
많은 사람들이 좀 더 갖고 싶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더 놀랄 만한 것을 얻기를 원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다윗은 완전히 반대예요.
젖된 아이처럼 그냥 거저 하나님 안에서 품 안에서 평온을 찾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이 대 왕이잖아요. 이스라엘 이 대 왕까지 되기까지 다윗이 순탄했어요? 정말로 많은 험난한 세상을 살았어요. 그는 아버지 이새의 아들 중에 막내 여덟 번째 아들입니다. 아무 인정을 못 받는 막내예요. 이 시대에는 장자에게 모든 권한이 있었기 때문에 막내는 쳐다도 안 봤습니다. 그래서 목동생활을 했죠. 양치기 소년이에요. 양치기 소년에 불과한데 이 소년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로 갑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과 블레셋 간에 전쟁이 붙었죠. 아버지가 자기 아들들이 안전한지 가서 형들을 안부를 물어보라고 심부름을 옵니다. 이스라엘 진영에 딱 도착했는데 무슨 소리가 막 들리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야. 거기에 누가 있어요? 골리앗, 다이, 골리앗이 거의 삼 미터가 키가 되는 골리앗이 완전 무장을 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소리를 지르죠. 너희들 중에 나와 나와서 싸울 수 있는 인재가 있으면 나오라는 거죠. 일 대일로 싸워서 전쟁을 판가름 내자는 거죠. 그러면서 온갖 욕을 막 하잖아. 하나님의 진영을 향해서. 형의 안부를 물어보러 왔다가 다윗이 흥분하죠. 어떤 놈이기에 감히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느냐고 흥분을 하는데, 그 많은 이스라엘 군대가 있었는데, 군인들이 있었는데 한 사람도 흥분한 사람이 없었죠. 왜 흥분을 안 했어요? 무서웠거든. 두려웠거든요. 근데 다윗은, 그 어린 다윗이 내가 당장 저놈을 여호와 이름으로 무찔리겠다고 흥분을 하니까 거기 있는 군사들이 인정을 안 했잖아요. 너같이 어린 것이 삼 미터가 되고 무장된 군사를 이길 수가 없으니 법무서운지 몰라 까불지 마라 그러잖아요. 사울왕도 네가 이길 수 있냐고 의심을 하잖아요.
혹시 모르니까 갑옷을 입고 나가라고 사울이 갑옷을 입혀줬는데 너무 커서 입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벗어버리고 나는 맨몸으로 나간다. 여호와 이름으로 나간다 그러잖아요. 나가서 골리앗 향해서 뭐 하나 들고 가요? 돌멩이 하나를 들고 가잖아요. 그리고 그 돌멩이를 던져서 관자놀이에 박히고 골리앗이 쓰러져 죽잖아요. 여기서 다윗이 뭐라 그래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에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이름으로 네게 달려가노니. 그러고 던졌는데 그 자리에서 죽잖아요. 그게 계기가 돼서 사울한테 불려가서 군대 대장이 되잖아요. 이스라엘의 군대 대장이 돼가지고 전쟁에 나갈 때마다 승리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인기가 올라가고 입에서 나오는 것이 다윗, 다윗 만세, 다윗 만세. 그러니까 사울 왕이 불안해하는 거예요. 자기 자리 뺏길까 봐. 그래서 반대로 다윗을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러 쫓아다니고 다윗은 살고자 도망다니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결국 나중에 왕까지 이르는데 살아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래서 그가 많은 사람들은 이거 주십시오, 저거 주십시오, 미래를 향해서 자꾸 욕심을 내는데 다윗은 오히려 내려놓고 있잖아요.
주여 아멘.
여기에서 젖된 아이가 나오는데 여러분, 젖 떼기 전에 아기는 엄마의 젖밖에 모릅니다. 배고픔을 해소할 수 있는 것은 어머니의 젖밖에 없기 때문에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 가장 행복할 거예요. 근데 젖을 뗐어요. 젖을 떼고 나니까 어머니의 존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젖물린 아기였을 때는 어머니가 젖주는 사람으로만 생각했는데 젖을 떼고 나니까 어머니의 존재가 보이는데 어머니가 자기를 안아만 줘도 세상에 가장 행복한 거죠.
아멘. 아멘.
그리고 깨닫는 거죠. 내 편이구나. 어머니가 내 편이구나. 그리고 점점 커나가면서 어머니의 목소리와 숨소리만 들어도 평온을 찾잖아요.
주여 아멘.
지금 다윗은 젖을 뗀 아기가 엄마 품에 앉아서 평온을 찾은 것 같은 그런 자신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어떤 책을 보니까 부자에 대해서 나오는데 부자가 우리가 부자일 수 없는 이유가 부자에 대한 생각을 잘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부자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부자, 물질이 많은 부자들은요, 그걸 관리하기 위해서 매일 쳇바퀴 돌듯이 끊임없이 욕심을 냅니다. 여기서 욕심은 그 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욕심이에요. 근데 대부분이 그 많은 물질을 자기가 살아생전에 한 번 다 써보지도 못하고 죽는다는 거죠. 근데 진짜 부자는 그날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멘.
내가 가진 물질을 그날 내가 살고 있는 나를 위해서 쓸 수 있는 사람이 부자라는 거죠.
주여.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부자일까요? 가난한 사람일까요?
주여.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내일을 위해서, 그 다음 해를 위해서 자꾸 욕심부리고 모아만 두고 있다면 그 부자는 가짜 부자예요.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진짜 부자는 그날그날 쓸 수 있는 부자가 진짜 부자라는 거죠.
아멘. 아멘. 아멘.
Present라는 말은 현재라는 뜻도 있고 선물이라는 뜻도 있는데 이 현재는 오늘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을, 현재를 선물로 우리한테 주신 것인데 우리는 미래를 자꾸 미래를 향해서 미래를 향해서 자꾸 나가려고 그러죠.
아멘.
욕심을 자꾸 미래에다 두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미래에다 욕심을 두다 보니까 지금 내 앞에 있는 가난한 사람이 안 보이는 거죠.
주여.
미래가 없고 현재를 지금 내가 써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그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지금 쓰겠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도네이션 하라 그러면 내가 좀 더 벌면, 내가 부자가 되면, 도와줄 만큼 돈이 되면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막상 자기한테 돈이 있을 때도 못 쓴다는 거죠. 그래서 진짜 부자는 그날 그날 쓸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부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을 섬기, 섬기는 일, 다윗이 젖된 아기가 엄마 품에 안긴 것처럼 그 평안함을 느끼는 일, 이것이 굉장히 사소한 것 같지만 엄청나게 큰 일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가장 큰 일이 될 수 있죠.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실패한 청지기가 나옵니다. 주인이 모든 재산의 권한을 청지기한테 맡겼는데 이 청지기가 관리를 잘못해서 주인한테 잘리게 생겼어요. 청지기가 그 얘기를 듣고 자기가 여기서 잘리면 오갈 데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고민을 하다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자기 주인이 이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다 부릅니다. 주인한테 빚진 사람들을 다 불러다가 당신 얼마 빚져서 백만 원이요. 그래? 그러면 오십만 원이라고 써. 그리고 사인을 해주고 보내고 탕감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청지기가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여기서 잘려도 저 사람들이 나한테 은혜를 입었으니까 내가 오갈 데 없을 때 저 사람들이 나를 외면하진 않겠지. 자기들이 은혜를 입었으니까 내가 힘들 때 도와주겠지. 그 생각으로 빚을 탕감해 주는데 여기서 빚을 탕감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주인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은 관리인에 불과한데 월권 행위를 하잖아요. 그래서 빚을 다 탕감해 줍니다. 근데 그 말이 주인한테 들어가요. 주인한테 들어가는데 주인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 실패한 청지기가 지혜롭게 행하였으므로, 지혜롭게 행하였으므로, 할렐루야.
아멘. 칭찬.
여기서 청지기는 우리예요. 주인이 예수님이죠.
아멘.
우리는 이 세상을 청지기로 부름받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아멘.
근데 우리는 이 세상의 다스림을 받고 있잖아요. 왜? 물질이란 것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실패한 청지기는 지혜라도 있었던 거예요.
아멘. 아멘.
여기서 헬라어로 프로니모스가 지혜라고 그래요. 프로니모스가 지혜라고 하는데 이 지혜는 어떤 지혜냐면 과거의 때를, 때를 의미하는데 과거 때의 지혜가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때라 그래요. 이때 사용되는 지혜라고. 지금 이 청지기는 미래에 대한 지혜를 발휘한 거죠.
주여 아멘.
많은 사람들이 물질에 대한 욕심은 있는데 그것을 사용할 줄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으로 또 돌아가 보면 어떤 일이 나오냐면 부자가 나와요. 이 부자가 농사를 졌는데 그 해에도 풍년을 맞습니다. 너무나 물질이 많아서 지금 기존에 있는 자기 곡식 창고에 갖다 넣을 자리가 없어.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냐면 고민을 하다가 뭐라고 하냐면 내가 이 곡식 창고를 더 크게 만들어서 집어넣고 마냥 즐겁게 살면 되지, 쓰면서 살면 되지라고 얘기합니다. 이 곡식을 이웃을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고가 아니라 내가 먹고 노는데 지장이 없도록 풍족하게 살려고 이 곡식을 모아놓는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오늘 밤에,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그렇게 나와요. 내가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취하리니 그리하면 네가 준비한 이 모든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어리석은 자여. 여기서 어리석은 자가 무슨 의미냐면 금방 얘기한 우리의 수명을 얘기하는 건데요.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어리석음이라는 거예요. 그 농부가, 그 부자가 곡식을 쟁여놓고 욕심을 내는 이 어리석음이 아니라 그 부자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자기 수명을, 그 수명조차도 생각을 못하는 어리석음을 얘기하는 거죠. 다윗이 그렇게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지만 대단한 삶을 살았잖아요. 왕까지 됐으니까.
그런데 그 왕까지 된 이 다윗이 살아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야. 하나님의, 하나님 품에 안겨서 사는 것이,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는 것이 더 행복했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어느 목사님이 간증을 하는데요. 나이 드신 권사님이 그 교회의 신실한 권사님이었겠죠. 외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렇게 속을 썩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렇게 속을 썩이더니 원래 외아들이 아나무인으로 크기 쉽잖아요. 너무 오냐오냐 하니까. 근데 그 아들이 성장해서 다 큰 다음에도 어머니한테 내가 돈, 돈 벌러 갈 테니까 나 돈 벌어 올 때까지 혼자 살아라 그러고 떠나갑니다. 그 아들이 속을 썩이고 말썽을 부려서 떠날 때는 속이 후련했습니다. 그래 너도 가서 고생 한번 해봐라. 그러고 보냈는데 하루 이틀 한 해 가고 두 해가 가고 그래도 안 오니까 마음이 초조한 거야. 그래서 담임 목사님을 불러다가 자기 마음을 털어놓는 거예요. 목사님, 내 눈에 보일 때는 없어졌으면 좋겠더라고. 그렇게 마음먹었던 그 아들이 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너무나 보고 싶네요.
주여 아멘.
그리고 하는 말이 내가 밥을 해서 한 번쯤 먹이고 싶은데 이놈이 아직도 안 오네요. 그러다가 그 권사님이 하늘나라로 가셨어요.
주여.
그 집안 식구들이 아무리 수소문을 해도 도저히 연락이 안 답니다. 장례는 치르고 있고 외아들은 오지 않고 어쩔 수 없이 장례를 다 치르고 화장터로 가서 화장터에 관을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누군가가 달려오면서 울어요. 그 망, 외아들이 찾아온 겁니다. 그 관을 놓고 펑펑 울면서 큰 소리로 얘기합니다. 왜 벌써 가시냐고. 내가 어머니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돈을 벌어갖고 왔는데 이 돈을 같이 써야 되는데 왜 벌써 가시냐고 웁니다. 이 아들은 자기가 돈을 벌어갖고 많이 갖고 와서 어머니한테 호강시켜준다고 생각했는데 이 어머니는 그 자식한테 밥을 한 끼 맛있게 해주는 게 소원이었어요.
어머니가 죽은 다음에 이 아들이 생각했던 그 행복이란 돈을 갖고 왔을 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근데 우리는 그 돈에 눈이 많이 어두워 있다는 거죠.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데 필요한 거지만 오늘을 만족하지 못한다면 그 돈이 의미가 있을까요? 믿음 생활도 이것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현재를, 오늘을 얼마나 우리가 누리고 살 수 있는 여유가 있는가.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이 맞아요. 오늘 이백 원 모으고 내일 삼백 원 모으면 오백 원이 되니까 천 원 모으려면 더 가깝게 가고 천 원이 되고 이천 원 만들기는 또 쉬우니까 자꾸 쌓이는 그 재미로 돈을 벌지 모르지만 그 다음에 오천 원을 만들기 위해서 계획을 짰다면 삼천 원까지밖에 만들지 못하고 죽어버려요.
주여.
내 수명이 그거밖에 안 되는데 모르고 죽었다 칩시다. 그러면 오천 원 만들기 전까지 써보지도 못한 그 삼천 원 누구 것이 됩니까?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고 큰 일인지 아십니까?
아멘.
예수님을 만나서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물질이 돈에, 돈은 안 보이지만 그래도 진짜로는 살아갈 수 있잖아.
주여 아멘.
가짜였던 내가 진짜로는 살아갈 수 있잖아요.
아멘. 아멘.
젖된 아기가 젖을 떼기 전에는 어머니의 젖밖에 몰랐어요. 배고프면 칭얼대고 젖 먹으면 기쁘고 행복했어요. 이것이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믿을 때 어머니의 그 젖만을 달라 그러죠.
주여.
물질을 달라 그러고 내가 원하는 거를 달라 그러고 주세요 주세요 하는 것이 처음 믿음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거쳐나가면 젖된 아기가 되는 거죠. 그 물질이 아닐지라도 그냥 예수님의 음성만 들어도 평안을 느끼고 예수님의 말씀만 돌아가도 기쁨을 얻으면서 진짜가 무엇인지를 깨닫기 시작하죠.
아멘.
우리가 지금 성도님들이 성경을 쓰라 그래서 성경 필사를 하고 있는데 이 성경 필사를 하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멘. 아멘.
성경에 대해서 모르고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일단 쓰기를 시작했더니 쓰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많아요.
아멘.
그게 바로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지 믿음이 생긴다고 그래요.
아멘. 아멘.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시는데 처음에 저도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주여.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읽고 듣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내가 믿음이 성장하기 시작하는 거죠.
아멘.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분들이 어떤 꿈을 꾸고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소원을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들어주십니다.
주여 믿습니다.
그런데 들어주시는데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위해서 기도를 했다면 그 기도를 받은 걸로 믿으시고 다른 것을 향해서 기도하는 여유가 있어야 돼요.
아멘. 주여.
그것이 바로 present라는 선물인데 오늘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오늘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 건지를 하나님한테 고백하고